자유의 여신상 아래서 셀카 찍다 넘어진 너 웃음소리 메아리처럼 뉴욕에 울려 퍼지네. 뉴욕 뉴욕 우리만의 축제 브루클린 다리 위 춤을 춰.
나.
젊음이란 지금 이 순간 신혼의 꿈이 날아올라.
어때? 넷째 날 아침입니다.
직진?
아, 직진.
빅토리아 시크릿 가야 됨.
오.
미모의 승무원과 쇼핑하러 가기로 했다.
와우.
오! 레인보우 반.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난 에브리띵 베이글. 와. 몇째 날?
넷째 날. 아, 나 시끄럽.
지금 여기는
전쟁터야.
사이렌 소리가 디폴트네, 여기는. 컨디션 어때?
좋아요.
Hello. 어때? 첫 버스 느낌.
나는 한국에서도 버스를 안 타기 때문에 지금 매우 긴장한 상태. 나의 보호자야. 당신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밥도 못 먹을 걸? 아, 문동생이 다. 유럽 가서도 문동생이 다.
처제 고생이 많았습니다. 처제. 저희 지금 항공모함 이거 박물관이래.
박물관이래?
어, 에어스페이스 박물관.
가볼래?
입장권이 34달러인데.
<gasps> 5만 원이나 넘게 하네.
아, 일단 저 입구만 한번 가보자. 인당 5만원, 둘이서 10만원 비싸다.
뭐야, 그래도 가고 싶어 하잖아.
그냥 10만원 줘.
근데 죽고 싶은가 봐. 아, 조선소 다니는 비행기가 실렸으니까 신기해.
자. 어.
Hello. 아메리카노. 응.
이게 치즈빵이 뜨겁다. 봐봐.
보여주세요.
아, 뜨거라. 이거 그거 같은데. 시장의 빵은 공갈빵.
치즈 맛이 나나요?
아니?
커피 맛은 어때요?
거기 맛있네.
아, 빨리 물어봐라. 같이 가고 싶다. 빨리 물어봐줘. 빨리. 나 외국인 공포증 있다고. <laughs> 말 걸면 막 심장이 벌렁거리고.
자기 너무 많을 거봐.
그래.
왜?
여보가 있는데 뭐하러 여보 홍보를 하는데. 응, 응.
왜? 이게
This one is at 1:30, okay?
Yes, sir. 12시 45분 boarding. 그럼 이게 맨해튼 한 바퀴 다 도는 거야?
응.
몇 시간? 2시간?
2시간에서 2시간 반.
여보가 자리 선점 잘해.
저기가 좋다실인가?
아니, 조타실 점령하면 안 되지.
아닌가? <laughs> 올라가자.
아, sorry. 저기가 프리미엄석이고, 저기가 프리미엄 아닌데. 와, 진짜. 봐봐. 돈을 덜 내니까 우리 지금 햇빛 맞고 있잖아.
응. 땡볕에.
땡볕에. 이거 밖에는 프리미엄이 없네. 어, 여기 앉자. 출발하기 1시간 전에 이렇게. 근데 빨리 안 오면 이게 자리를 뺏기네.
그렇지.
But also going in and out of the doorways. Word Manhattan, you're speaking Native American.
엄청 오래 기다렸습니다. 춥고.
This area is also known as Hell's Kitchen. And the Chelsea Market. So you're looking at the one world
핫도그 먹고 싶어.
is an ice skating rink. And for dinner, and then we'll that means and comics.
Thank you so much.
Bill Cosby, Richard Pryor, Music Block.
어.
와, 진짜 심플하네. 이게 얼만데, 이거?
It goes back to people like Ella Fitzgerald to sing with other great people.
이거 하나에 8,000원. 아까 꼬맹이 먹는 거 봤는데 맛있어 보이더라.
People like Johnny Mathis, Motown Stadium, there.
짠. 응.
마음의 안정을 찾았어요? 이거 칩이랑 핫도그랑 코크랑 해서 세트바리가 얼마였노?
어.
16불이었나?
여긴 또 분위기가 다르다, 맞지?
아, 그니까.
저 인생 네컷인데?
헐레. 받은 거 같은데? 못 가나 봐. 아, 이거라고.
응. 뭐 하세요? 멕시코 대 일본.
일본 삿포로 클래식장.
어때?
이게 뭐야? 밥이 있어. 알고 있었어?
아니야, 마늘이야, 마늘.
아, 마늘이야?
밥이 아니야. 어.
아, 맥주 땡겨.
라면 먹으려면 일본 말고 뉴욕으로 오세요. 버스를 저기 가운데 붙여놨어.
아, 그렇네.
어, 뭐야?
퇴근 시간이라 그런가?
<laughs> 몰라. 와, 여기 공원은 진짜 못 들어가겠다. 가볼래?
아니,
와, 진짜 미국 영화에서 보던 집. 오케이?
납작복숭아 찾아봐.
4달러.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버번 바닐라 빈 페스토.
그거? 찾자. 찾으면 되지.
찍어봐.
어디?
세포라.
세포라가 어딘데?
여보가 찾아봐야지.
세포라가 뭔데?
올리브영 같은 거.
망고를 그렇게 들고 간다고?
<laughs>
한 30분 걸어야 되는데?
망고 들고 뛰어.
외투 좀 벗고 가자.
어, 그러자. 뭐 하나? 뭐 퍼레이드 하나 봐. 대박이다. 앞으로 가자. 나 세포라 가야 되는데. 아, 나 세포라 가야 되는데. 이 맨 끝에는?
저 오른쪽 끝으로 가야겠다. 어, 일로 나갈 수 있네.
맨.
왼쪽으로.
어? Thank you.
아, 나 이 프라다 한번 맡아보고 싶어. 여보, 프라다 찾아줘.
Oh, right.
샴푸 77,000원짜리야. 할인한 데서 샀는데 77,000원 줬어.
77,000원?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보자. 아, 여기 또 tax 붙네. 4달러. 48달러에 4달러.
아, 맞네.
또 어차피 뭐 한국 가서 쓰면 되지 뭐.
아껴 써라. 우와.
타임스퀘어 불빛 아래서 우린 별처럼 빛나지. 핫도그 한 입에 웃음 터져 길 위에서 춤춰버리지. 자유의 여신상 아래서 셀카 찍다 넘어진 너 웃음소리 메아리처럼 뉴욕에 울려 퍼지네. 뉴욕 뉴욕 우리만의 축제 브루클린 다리 위 춤을 춰. 젊음이란 지금 이 순간 신혼의 꿈이 날아올라. 신혼의 꿈이 날아올라. 지하철에서 길 잃어도 우리에겐 문제가 아냐. 피자 조각 나눠 먹으며 사소한 것에 행복해져. 노란 택시 잡고 도시를 가로질러 빛나는 밤하늘 우리의 별이 되지. 뉴욕 뉴욕 우리만의 축제 브루클린 다리 위 춤을 춰. 젊음이란 지금 이 순간 신혼의 꿈이 날아올라. 신혼의 꿈이 날아올라.
뉴욕 뉴욕 우리만의 축제 브루클린 다리 위 춤을 춰 젊음이란 지금 이 순간 신혼의 꿈이 날아올라. 뉴욕 우리만의 축제 브루클린 다리 위 춤을 춰 젊음이란 지금 이 순간 신혼의 꿈이 날아올라. 신혼의 꿈이 날아올라.